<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러브비트 폭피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모드 아이템전에 대해서 소개할 건데요. 일단 한번 해볼게요. 아이템전으로 바꾸어줘. Good, good. 소리 키우고 <clears throat> 아이템전. 약간 카트라이더 아시죠? <laughs> 카트라이더랑 비슷해요. 아이템 거의 운빨이에요. 노래가 빠르네. 그리고 스팸은 지금 영상 찍음 렉 때문에 하나도 안 맞는다는 점 이해해주세요. 지금 피치기도 렉이 걸려서 일단 위에 보시면은 컨트롤 컨트롤 이렇게 있고, 내가 아이템 뭐하던지 구름을 컨트롤 누르면 이렇게 밑에 사람한테 구름을 쓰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폭탄을 맞겠죠. 제가 폭탄 썼네요. 구름 한번 더 쓰고 방어. 얘가 뭘 쓰겠지 모르겠지만 방어했고요. 방어 한번 더. 오케이, 방어했죠. 이렇게 공격과 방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가지 템이 있는데 또 방어 떴네요. 방어 쓰고 구름 한번 보내주고. 아우, 안 맞는다. 폭탄은 위에 거라서 위에 방향키가 나오면은 저보다 위에 있는 사람한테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1등이라서 저한테 쓰면은 제가 걸려요, 폭탄을. 이거 뭐 바꿀 수는 없나? 방어 써봐야지. 방어 한번 더. 야! 빠진다 이거. 방어 한번 더. 카트라이더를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아이씨, 구름 다시 한번. 좀 다양하게 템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빠지고 그냥 쳐버려야겠다 저거. 방어. 렉 때문에 좀 씹힌다는 점. 아, 좀, 아, 그냥 나 이거 친다.
아, 몰라. 이렇게 아이템전이 있습니다. 나 역전 당할 것 같은데? 저 5배야. 오, 안 돼. 방어, 방어, 방어. 아, 점수가 지금 아슬아슬하거든요. 방어. 막았죠? 나이스. 폭탄 막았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아이템전 카트라이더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이템 사용법은 컨트롤이 있습니다. 뭐 폭탄, 뭐 점수 5배, 뭐 공격, 방어, 뭐 이런 것들이 다 있거든요. 뭐 재밌는 모드가 나왔네요. 여기까지 폭피였습니다. 그리고 저 영상 찍을 때마다 렉 걸려서 스페 안 돼서 너무 속상해요. 양해해주세요. 뿅!